자, 안녕하세요. 황소와흑소입니다. 지금 출격 대기 중인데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. 와우. 오, 도박 아니야? 지금 나갈 수가 없겠네요. 잠깐만 기다리자. 배달료를 확인하면서 생각보다 근데 쭉쭉 안 오르네. 아니, 다 비가 안 와서 그런가? 쿠팡도 한번 볼까? 쿠팡도 시원찮네. 프로모션도 없고. 조금만 더 대기해야겠어요. 아, 배달료가 쫙쫙 오를 것 같은데, 음, 그래도 제가 지금 아까 한 이십 분 전에 나갈까 말까 했었는데 그때 나갔으면은 지금 우비도 못 챙겨 나가서 비 개처맞고 개고생하고 그냥 끝내버렸을 거예요. 하지만 지금은 완벽히 준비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렸다 나가면은 배달 시작 단가가 한 육천 원, 칠천 원부터 하지 않을까? 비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오는데? 도저히 기다리기 쉽지 않구만. 코코넛이나 하나 땡겨야겠다. 제발, 제발. 아, 왜 이렇게 안 올라? 아니, 이 정도면은 시작 가격이 한 칠천 원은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말도 안 되는 날씨에. 그래도 아까 지금 낮 기온이 지금 이렇게 여덟 시에도, 아니 여섯 시에도 삼십이 도 돼 있는데 비가 와서 좀 다행이다. 비 좀 그치고 나가면은 시원해지겠어. 자, 일단 지금 시간이 너무 지체되고 있어가지고 벌써 다섯 시 반이에요. 이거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그냥 우비 입고 출격했습니다. 단가는 오르지 않고 시간은 지나가고 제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은 두세 시간밖에 없는데 삼십 분을 거의 기다리다가 사십 분 가까이 기다렸네. 그냥 출격. 조금 단가가 아쉽다. 근데 비 오는 것 치고는. 근데 다행스럽게도 비는 금방 그칠 것 같아요. 그래도 소나기였기 때문에 시원하게 물 뿌려놓고 이 더위를 조금 가신 것 같아요. 어휴, 쇼바 부서지겠네. 비 다시 많이 온다. 정말이지 날씨가 괴롭다. 폭염에 폭우에 너무한데? 아주 즐거운 날씨야. 배달하기 아주 즐거워. 누가 더 미쳤나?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. Let's go! 출발! 보자, 이백칠 도 여기구만. 비는 벌써 그친 것 같긴 한데 자꾸 한두 방울씩 은근히 떨어져가지고 우비를 벗을 수가 없네요. 지금부터가 이제 지옥이죠. 엄청 습하고 덥고. 여기서 버티는 게 승자다. 나는 버틸 수 있을까? 오늘은 얼마 못 버틸 것 같은 게 제가 어, 저번 주 금요일이네요. 아니다, 목요일이다. 광복절에 일을 너무 빡세게 했더니 와, 오늘, 아니, 어제 회사 가서 진짜 뒤진 줄 알았고 오늘도 나름 힘들더라고요. 내일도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몸을 좀 아끼려고요. 이래서 비가 올 때 오히려 일을 해야 돼요. 짧은 시간에 치고 빠지기. 어? 맞겠지? 어, 맞다. 이게 안 맞으면 빨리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오토바이 없을까봐 불안해. 자, 이제 세 번째 배달. 어우, 그래도 조금 약간 높은 데 올라오니까 시원하네? 비가 온 효과가 있긴 있구나. 현재 배민에서 지금 여섯 건에 만 팔천 원짜리 프로모션을 날려가지고, 이러면 기존에 잡아놓은 배달을 내가 가기가 좀 그렇지. 앞에 거 취소하고 새로 잡았어요. 오늘 딱 여섯 개만 더 배달하고 퇴근해야겠다. 오늘은 긴 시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여섯 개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벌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출발. 아유, 비 많이 오는데 앞에 우비 없으시네. 비 맞고 일하면은 은근히 춥더라고요. 감기 걸리기 너무 좋아. 어우, 비 좀 쏟아지는데 이러면 또 나의 롱 스크린이 빛을 발하지. 이게 롱 스크린을 했다고 바람이 아예 안 오는 건 아니고 이 스크린 안에서 돌아요, 바람이. 롱 스크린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바람이 원래 이렇게 맞바람을 맞잖아요. 스크린은 이 안에서 이렇게 돌아. 그래서 막 옷이 이렇게 떠요. 그래서 이게 은근히 시원해요. 시원한데 눈에는 또 바람이 별로 안 와요, 신기하게. 그냥 딱 요쯤에서 바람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고 요 방향으로는 바람이 거의 안 오고. 저도 본의 아니게 중고 이렇게 돼 있는 걸 사서 체감을 했던 건데, 이게 체감을 안 하면 나도 요렇게 높이까지 안 살 것 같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한번 이제 맛을 보니까 이 다음 뭐 오토바이들도 완전 롱을 할 수 있다면은, 아니면은 이게 있다면은 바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라 또 안 맞는 분들은 뭐 바로 팔겠죠. 스크린 없이 다니는 분들도 많으시니까. 저는 단지 바람을 덜 맞는 게 피로감이 덜한 사람이라 그걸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맛집 하나 추천드릴까요? 여기 내끼리 전주 콩나물국밥. 여기 어디야? 성북구청 근처인데, 예, 콩나물국밥 팔천 원에 이천 원만 추가하면 들기름 두부 부침을 줘요. 아주 개꿀이야. 만 원에. 영양소가 아주 훌륭합니다. 출발!
가자! 뭐지? 주차할 데가 없는데? 설마 여기서 유턴을 하는 건가? 이런 말도 안 되는 운전을 하다니. 바로 옆 가게였네? 개꿀? 초선마라 픽업하고 기영이. 안녕하세요. 가져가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허, 프로모션을 아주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 유턴한 거 맞았네. 뭐야, 이 아줌마 지금 주차해놓고 이제 차를 타가지고 차를 빼는 거였네. 난 좌회전 기다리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제정신이 아닌 도로다. 비가 그칠 듯 계속 오네. 우후! 좋다! 뭔가 이쪽은 비가 좀 덜 온 느낌이네. 비가 그쳤나봐. 성북구 쪽만 엄청 오는 것 같고 여기는 지금 동대문이거든요. 얘는 또 뭐야? 아저씨 여기 막으면 어떡해요? 저 차 때문에 뒤에 차 엄청 막히네. 오, 이거 뭐야? 방금 전에 봤어요? 김설인 거? 뭐지? 어, 다음 배달은 김가네. 끌고 걸어가야겠다. 확실히 오토바이가 이제 백이십오 씨씨들은 가볍잖아요. 그래서 여차하면 다 그냥 끌고 가. 횡단보도 건너자. 그게 무조건 맘 편하더라고요. 아, 대학로는 역시 사람이 많다 보니까 다 끌고 다닌다. <laughs> 동네에서는 끌고 다니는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. 한 가게에 두 개였어. 너무 좋잖아. 스크린 좀 닦아줘야겠다. 이제 비가 좀 그, 진짜 그친 것 같은데? 어이, 좀 낫네. 버스에서 쳐다봐가지고 뭔가 민망해, 닦기가. 좀 더 닦았어야 되는데. 출발! 저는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지만 할 때마다 아, 내가 어떻게 하고 있지? 민망한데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커브의 이 포지션이 굉장히 힘든데 진짜 스쿠터로 바꿔야 됩니다. 전 거의 누워서 배달하거든요. 저는 거의 배달 포지션이 요러고 타요, 요러고. <laughs> 커브랑 완전 다르죠, 포지션이. 배달 놓고 갑니다. 오, 또 두 개. 지금 계속 두 개가 연속으로 세 번 들어와서 벌써 마지막 프로모션 배달이네요. 너무 빠르고 좋다, 이번에. 이번에는 가게는 지금 다른 곳인데 도착지가 같은 배달이야. 와, 이거 완전 오늘 개꿀이 따로 없네. 지금 처음으로 한 1시간 이십 분 만에 아니다, 한 시간 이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. 한 시간 정도? 그 정도 만에 여섯 건 배달하는 느낌이에요. 와, 프로모션까지? 미쳤다, 호주. 오늘 빨리 끝나면은 간만에 레블 타고, 아, 레블이 아니지, 볼트 타고 밥 먹으러 갈까? 안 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여름에 도저히 더워가지고 탈 수가 없으니 참 좋은 오토바이인데 탈 수가 없어. 실제로 탈 시간도 사실 그렇게 많진 않고요. 요즘에 쉬는 날은 진짜 계속 배달하고 있으니까 이번 달이 역대급이에요. 제일 많이 한 것 같아. 막배는 배민에서 거의 상을 내린 느낌인 게 지금 여기 아파트의 도착지고 그 다음 이제 두 개 픽업을 할 건데 바로 돌아서 있는 상가예요. 지금까지 배민에서 이렇게 나에게 배달을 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엊그제였나요? 초장거리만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요. 배달 삼십 건 하는데 총 주행거리가 거의 백오십 킬로미터 탔더라고요. 거기에 대한 보상이 아닌가 싶다. 천천히 해주세요.
선생님, 일 분 안에 끝낼게요.
아, 네, 천천히 해주세요. 일이 잘 안 되시는지 혼자서 막 시부러 시부러. 아, 이 자란이 그냥 역주행을 해서 이렇게 오네. 전기 자전거는 거의 무법자가 따로 없는 게 인도부터 해가지고 막 신호도 다 제끼고 그냥 신고를 못하니까 미친 듯이 다니더라고요. 자, 한 집 거 다른 가게. 그래도 아까 비 그칠 걸 기다리지 않고 단가도 덜 올라갔지만 그냥 나온 게 아주 신의 한 수였다. 제가 조금만 지체했다면은 이런 개꿀 배달을 받지 못했을 건데. 오우, 헬스장 사람이 아무도 없네. 와, 오늘 진짜 시원한데? 밤바리가 너무 땡긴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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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으러 다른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겠어. 가자! 우후! 자, 막배 도착. 여섯 시부터 프로모션이었는데. 네, 맛있게 드세요. 한 시간 십 분 동안 배달을 여섯 개 했는데 진짜 배민에서 이렇게 대놓고 밀어줘야 겨우겨우 여섯 개를 딱 하네요. 아홉 개 하고 끝납니다, 오늘은. 그래도 아까 비가 미친 듯이 오면서 아홉 개 한 거 치고는 상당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벌었어요. 하, 좋다. 아쉽지만 내일을 위해서 여기서 배달 마무리하고요. 다들 화이팅입니다. 바이바이. 포지션 죽이죠?